거울같이 맑은 강물에 유유히 헤엄치는 은빛 물고기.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. 어부가 아무리 잡아보려 해도 쏜살같이 달아나는 은빛 물고기. 세상 누구라도 이처럼 맑은 물에선 날쌔게 움직이는 송어를 잡을 수 없답니다. 그런데 그때 잔뜩 약이 오른 어부가 흙탕물을 일으켜요. 첨벙첨벙 첨벙첨벙 낚싯대로 세차게 강물을 휘저었죠. 이럴 수가! 낚싯줄에 송어가 걸리고 말았어요. 명랑하게 뛰놀던 송어가 끝끝내 잡히고 만 거예요. 옆에서 지켜보던 나그네는 송어가 불쌍해서 눈물을 뚝뚝 흘렸답니다.